Consequently, 결과적으로, they, 그들은 prevent 막는다, 더, 어, uh, uh, prevent 보호하다도 있어. The land, 땅. 어떤 땅? On the shore. 해안가의 마을들을 보호한대. Prevent A from ing 형태. A가 ing 하는 걸 막다. 그래서 워 a w 웨이가 씻겨 나가는 거잖아. 씻겨 나가는 거를 막아. And thus 따라서 protect 보호한다. Town 마을을 막다가 낫겠다. 겹치니까. 그래서 보호한다 마을을 near the sea 해양 근처의 마을을. Moreover 게다가 the leaf 산호초는 동사 are a source source면은 원료야. Medicine 약의 원료고. And 그리고 many organisms 많은 유기체들이 found 발견했어. Uh, in coral reef니까 coral 산호초에서 <laughs> 산호초에서 발견되는 많은 유기체 아 이거 동사이 아니겠다. 왜냐면 동사 얘가 동사지. R 그래서 found는 그럼 pp로 가야겠지. 산호초에서 발견되는 많은 유기체들은 주어 유기체들 복수니까 R로 잘 받았지. are used, 사용되, to treat disease, 질병을 치료하는데 사용된다, like a cancer, 암과 같은, this is, 이것은, why, 이유야, they are, 그들이, sometimes, 때때로, refer to, 불리다, 불리는 이유야, to, as, 뭐라고, medicine, 바, medicine chest, 구급상자, what does it s a 바다의 구급상자라고 불리는 이유다, 그 다음, coral r e e f 산호초, in danger, 위기에 처한 산호초, These, 이러한 그 underwater 수중의 treasure 보물들은 are under threat 위협을 받고 있대. under threat 아래보다는 뭐뭐 하에 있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돼. destruction 멸종의 위기를 받고 있다. 더 모어 더 모어 주어 동사 더 모어 주어 동사 더비 더비 더모모 할수록 더모모하다 더 많은 산호초들이 become damaged. 더 손상될수록 더 more, 더 많은 creature, 생명체들이 근데 어떤 생명체들? relying on, 현재 분사 의존하는, them, 그들한테 의존하는 더 많은 생물들이 will lose their homes, 그들의 서식지를 lose, 잃게 될 거다 sus, so, 따라서 연결사, 네모하고 더 increasing loss, 더 증가하는 손실은 주어 coral r e e f 산호초의 증가하는 손실은 might lead to, 이어질지도 몰라 destruction, 파괴로 of the entire 전체 해양 에코시스템 생태계의 파괴로 이어질 수 있다 the UN reported 어, 보고했어 뭐를? 대디아를 That 대부터 문자 끝까지 many of the world 세계의 coral reef 산호초의 많은 애들이 are 동사 currently 현재 endangered 멸종위기에 처해 있다고 in fact 사실 연결서 네모하고 nearly 거의 half of the 절반 Australia's great barrier reef니까 great barrier reef 이거 대문자지? 그냥 뭔가 이름이야. 요거의 거의 절반이 거의 할프가 근데 이게 뭐래? The world's largest 세계에서 가장 큰 호주의 이것이 어, has disappeared 사라지고 있다. If 만약에 Swift 빠른 액션 조치가 동사 칸마. 액션이 take 되는 거는 조치를 취하다야. 많은 조치가 취해지지 않으면 빠른 조치가 과학자들은 estimate 추정해. 대아를뭐를주장해 대부터 문장끝까지. most 대부분의 코랄 리프 산호초가 will destroyed 파괴될 거라고 2 0 5 0년쯤엔 What c a u s e 무엇이 c a u s e 만 산호초들을 to die, 죽게 만드냐. 떼어라 유도부사니까 스위치 뒤에다가 s 붙었고. 다양한 원인들이 있어 like 와파괴적인 어업 테크닉 기술 Overpopulation, 그, 과잉. 뭐가 과잉이야? Coral. 산호초의 natural, 자연, 그, enemy, 천적. 개체수의 과잉. 그리고, careless, 부주의한, tourism, 관광, 산업. 이런 게다 원인이라는 거지. However, 그러나, the l e a d i n g cause, 주요 원인은, 동사 is, the rise, 증가. In water temperature, 이니까, 물 온도의 증가다. Due to 전체 서플러스. 명사. 뭐 때문에? 글로벌 워밍. 지구온난화 때문에. The ideal 이상적인 템퍼레이처 온도는 raise 레이지... 온도 범위 for coral 투부정사 앞에 f o r 은 의미상 주어지. 은는이 가로 해석하면 돼. 살기 위한 산호초가 살기 위한 온도 범위는 동사. 20도에서 28도래. When the water temperature, 물 온도가 rise 오르면, 어, 30도 이상으로 오르면 coral l e a f s 산호초는 turn white로 바뀌고 eventually 결국엔 die 죽게 된다. Another 또 다른 serious 심각한 원인은 동사 is plastic waste, plastic 그런 쓰레기들. 어, plastic product 제품 such as bottle 병과 그리고 fishing line이니까 낚시줄과 같은 플라스틱 제품들이 have been 동사 dumped 버려져 into the sea 바다에. This 이것은 spread 퍼진다, 퍼뜨려 바이러스랑 disease 질병을 반점 다음에 ing 현재분사 뭐뭐 하면서 데미징 손상을 입히면서 뭐 어, 누구한테 코랄로이프 산호초한테 그리고 그들의 인헤비텐트 서식 생물들 한테 손상을 입히면서 피해를 준다 그치